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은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위대한 러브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을 기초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러브 스토리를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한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러브 스토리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보는 동안 독생자를 아낌없이 죄인들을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이 사랑이 우리의 가슴 속 깊은 곳에 임하여 우리가 영생토록 주님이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땅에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증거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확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첫 번째로 독생자를 세상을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독생자를 세상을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바로 증거가, 바로 확신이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16절 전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세상에는 사랑할 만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을 사랑하고 어떠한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도저히 사랑을 할래 할 수 없는 사람이 내 주위에 아니면 제3자를 통해 또 보고 듣고 이야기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하고 반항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모든 사건의 발단은 그 한 사람부터 시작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발단에 그 한 사람을 통해 공동체가 깨어지고 공동체가 또 와해되어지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 손가락질 당하는 그 한 사람이 여러분 주위 가운데 있다고 하신다면 그 사람을 여러분은 사랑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저 또한 사랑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담의 불순종 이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추악한 존재로 전락을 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생각하는 것과 행하는 것이 문둥병자같이 더럽고 추하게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서 31절에 이런 우리 인간들의 비참한 상황을 매우 잘 묘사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그들은 우상 숭배를 하게 되었고 정욕의 노예가 되어서 자연스러운 남녀의 관계를 저버리고 동성 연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서 31절에 도덕적으로도 타락하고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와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악독과 모함과 비방이 판치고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악한 세상에 악한 사람들로 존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성경에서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지금 현재 이 세상에서도 이러한 상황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자기의 교만으로 차오르고 자기를 자랑하기를 좋아하고 악을 행하는 방법들을 계속 찾게 되어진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속여서 나에게 이득을 취할까라는 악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각과 성실을 잃어버리고 무자비하고 무정해 버리는 이 시대, 과연 신약시대에 있었던 그 사람들과 지금 현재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르다고 생각되십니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며 심판을 받아 마땅할 것이라고 우리는 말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가 이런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도 이러한 세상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거역하고 더럽고 추해진 인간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바로 증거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말로만 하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향한 자신의 사랑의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는 세상을 위해 바로 자신의 하나뿐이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악한 세대에, 이 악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독생자를 죄인들을 위해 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절망하고 힘이 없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바로 자신의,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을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낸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희생적이고 무조건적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조건이 달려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호하거나 추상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가장 귀한 것, 자기 독생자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환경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아끼는 독생자를 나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마음 깊숙이 영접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16절 후반절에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멸망치 않게 하기 위하여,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하루에 세 끼, 네 끼 먹으며 살아가지만 평생을 우리는 삶의 고단 가운데 마침내 죽음으로 생을 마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서 한 번 죽는 일은 정해졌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에게 한 번 죽은 일은 정해진 일이지만 그 후에 심판을 맞이해야 한다라고 히브리서 9장 27절에 말씀합니다. 범죄한 인간의 진정한 소망이나 기쁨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에게 자비를 베푸셨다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자이시지만 심판하시는 분이 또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자이시기 전에 심판하려 하시지 아니하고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구원의 조건입니다.
이슬람교는 구원의 조건을 아주 까다롭게 많은 것들을 나열해 놓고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5번을 기도해야 합니다. 1년 중 한 달은 금식해야 합니다. 금지된 음식을 먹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제가 하고 있는 이 사업체도 가끔 바이어들 전화하면 전화를 안 받아요. 보면은 기도하러 들어간 거죠. 이렇게 이 사람들은 하루 5번 꼬박 그 시간에 맞춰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죽기 전에 한적한 곳을 찾아서 순례 여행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들은 실생활에서 선행을 베풀어야 하고 이슬람 율례들을 절대적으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식도 먹으라고 주면은 먹지 않습니다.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일일이 다 파악하고 먹는다는 것이죠. 할랄의 음식이 아니면 먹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종교들도 구원받기 위한 여러 가지의 기준들과 조건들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종교는, 우리의 기독교는 그러한 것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단 한 줄로 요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최고의 선물을 모든 사람들에게 거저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특정한 민족도 아니요, 특정한 사람도 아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르는 사람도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인을 말하는 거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선물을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거저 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의 무조건적인 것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을 거부하는 것을 생명을 거부하는 것이요, 죄의 저주 아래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선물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사람들을 지옥에 보낼 수 있겠냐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도 정죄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었지만 거부함으로 사람들은 자신을 스스로 정죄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더 이상 죄가 주는 정죄함을 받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우리가 우리의 죄에서 해방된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넷째로 불신의 진짜 이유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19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니고데모의 근본적인 문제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는 어둠을 빛보다 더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는 겉으로는 거룩한 척했지만 은밀하게 주는 그 안위와 사람부터 받는 존경과 명예 그리고 권력이 주는 달콤함에 취해 있었다는 겁니다. 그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빛으로 나오기를 꺼려 하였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20절과 21절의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라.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니고데모는 빛을 갈망했기에 다시 예수님께로 나아왔습니다. 동시에 그는 죄가 주는 낙으로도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는 죄악된 이면에 드러날까 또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빛으로 나아갈 수도 없었다는 겁니다. 어둠을 사랑하는 자는 자신의 행위가 드러날까 두려워서 빛으로 나아갈 수 없었다는 것이죠. 빛으로 나아갔다가 다시 어둠으로, 어둠으로 갔다가 다시 빛으로. 믿음의 사람인 우리는 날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와 빛을 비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이 우리 가슴속 깊은 곳에서 스며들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의 사랑이 임할 때 어둠과 두려움의 모든 요소들이 우리 마음으로부터 사라질 것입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기 때문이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이 어두움을 세상의 활기찬 삶을, 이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활기찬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세상의 모든 환난 가운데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하고자 하는 이 말씀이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길이요 생명이심을 늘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남은 한 주간도 주님 주신 은혜대로 살아가고 날마다 기도 가운데 또 많은 이들에게 빛을 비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